22번입니다. X는 뭐냐면요. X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것의 개수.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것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입니다. 맞죠? 여기서 평행사변형 찾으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 평행사변형이죠.
네.
맞습니까? 그래서 X는 몇이야? X는 4. 그 다음 Y는 뭐냐면요. Y는 대각선이 서로 길이가 같은 거. 대각선 길이 같다. 누구의 성질이죠? 직사각형의 성질이에요. 그럼 직사각형 다 찾자고. 직사각형 여기도 있고 너도 직사각형이야. 그래서 Y는 몇이야? 2가 되겠죠? 직사각형 2개. 맞습니까? 다음 Z는 뭐냐면요. Z는 대각선이 수직인 거. 대각선 수직은 누구의 성질이야? 마름모의 성질이야. 맞지? 그러면은 여기 정사각형도 마름모니까 여전히 Z는 몇 개? 2개. 일단은 문제에선 X 더하기 Y 더하기 Z 구하는 문제니까 답은 몇이다? 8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거는 하나 참고하세요. 대각선 길갓 있잖아. 이거는 사실은 두 개야. 첫 번째는 뭐냐면은 직사각형이 있고요. 하나 더 추가로 기억하셔야 되는 게 등변사다리꼴도 대각선 길이 같다라는 것은 기억해둬야 돼. 여기에 등변사다리꼴이 없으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있으면 틀린 애들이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등변사다리꼴도 대각선 길이가 같다는 것, 이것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